오늘의 말씀은 재림의 준비와 달란트의 비유 첫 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예수님은 열처녀 비유에 이어서 달란트의 비유를 제시했습니다. 열처녀 비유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변화되고 깨어있어야 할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달란트의 비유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의 비즈니스에 적극적으로 사용함으로 그분의 재림을 준비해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그리고 땅끝까지 증거될 때 끝이 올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복음의 확산이 바로 비진, 하나님의 비즈니스이고 그 일을 위해서 달란트가 주어진 것입니다. 달란트의 비유는 우리가 한적한 곳에 은둔하여 재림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주어진 달란트를 적극 활용하여 복음을 힘써 증거함으로 주의 재림을 기다려야 할 것을 교훈하기 위한 것입니다. 달란트는 주인이 타국으로 떠나면서 종들에게 주어졌는데 그들의 재능에 따라서 어떤 종은 금 다섯 달란트를, 어떤 종은 두 달란트를, 어떤 종은 한 달란트를 받았습니다. 종들에게 달란트를 나눠준 주인은 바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분은 하늘로 승천하신 후에 당신의 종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더불어 성령의 은사를 나눠주셨고 그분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것들을 활용하여 하나님의 비즈니스를 확장시키도록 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라고 했는데 여기 선물이 바로 성령의 은사 즉 달란트입니다. 이 성령의 은사 즉 달란트는 비록 많고 적음의 차이는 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바울은 성령의 다양한 은사들을 언급한 후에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고 말씀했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투자하고 활용해서 배로 달란트를 증가시켰습니다. 후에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할 때에 배로 남긴 종들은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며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작은 일, 즉 이 땅에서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한 자들은 큰 상급으로 하늘집을 상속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장차 받을 상급에 비하면 우리의 투자는 얼마나 얼마나 미미한 것입니까? 흔히 달란트의 비유를 말할 때 다양한 재능들의 활용 외에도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내게 주어진 시간과 재정입니다. 그건 역시 내게 주어진 달란트이며 하나님의 비즈니스를 확장하는 데 사용하도록 주어진 것들입니다. 재능들은 물론 시간과 돈 역시 그분의 비즈니스를 위해 투자하고 있는지요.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비즈니스를 위해 자신에게 주어진 달란트들을 아끼지 않는 자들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분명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을 받게 될 것입니다.